그래, 보여지는 골프, 뭐 폼 좋고 뭐 미니스커트 입고 이쁜 아가씨 나오고 그러면 좋죠. 여러분도 이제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보여지는 골프는 네가 잘 치는 거, 네가 잘 치고 네가 폼이 좋은 거지 내가 그렇게 따라할 수 없다는 거예요. 레슨은 배우는 자의 생각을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알고 그 사람에 맞춰가지고 가르칠 줄 아는 선생이 정말로 잘 가르치는 선생이에요. 배우는 자는 짬뽕을 먹고 싶은데 선생은 자꾸만 짜장면을 먹이는데 그게 머리에 들어오겠습니까? 계속 짬뽕 먹고 싶은데 생각이 다르다는 얘기예요. 짬뽕 먹고 싶은데 자꾸만 짜장면 얘기하면은 그게 들어오겠어요? 머리에? 여러분들 앞으로 자꾸만 개안을 하셔야 돼요. 보여지는 골프는 이제 하시면 안 돼요. 세월이 바뀌었어요. 골프가 일반화됐고 이제 나를 이해시킬 수 있는, 나를 이해를 시켜주는 그런 선생님을 찾아가지고 골프를 배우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거를 제가 이해시킬 테니까 잘 들으세요. 사람의 손은 잘 보세요. 사람의 손은 원리를 알아야지. 왜 이유를 알아야지 가죠? 이렇게 해보세요. 잘 안 꺾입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은 많이 꺾이죠. 여기는 잘 안 꺾이고 여기는 많이 꺾여요. 그러면 내가 내려갈 때 이렇게 내려가죠. 근데 제가 손목 장난을 해야 되겠어요? 안 해야 돼요? 안 해도 알아서 이게 지가 알아서 펴져요. 이 뼈에 대해서 관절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골프를 드라이버를 잘 치고 싶으면, 골프를 잘 치고 싶으면 이렇게 직접 해보세요. 잘 안 꺾여요. 근데 여기는 꺾여요. 왜 그러냐? 여기는 뼈가 굵습니다. 여기 있는 뼈는 작아요. 뼈를 연구하는 원장님이 제 제자인데, 그래서 손목을 장난 안 해도 손목이 착, 착 풀어진답니다. 이렇게 꺾이진 않고 뒤로 풀어지기 때문에 내가 손목 장난할 이유가 없다는 거를 그 이유를 알아야지. 내 손이 장난을 안 해도 잘 알아서 풀어진다는 걸 알면은 손목 장난을 안 하시겠죠. 그 다음에 어깨에 달린 이 뼈는 통뼈라서 하나랍니다. 하나라서 이걸로 친다 그러면 이게 상박이죠, 하박. 상박으로 치려면 내가 돌려야지만 하박은 두 개랍니다. 뼈가 두 개니까 어떻게 돼요? 가만히 있어도 두 개니까는 스피드를 내면은 위에서 내려가면 자기가 알아서 돌게 돼 있죠. 손목의 관절이 또 이쪽에 뼈 금방 배우셨죠? 여기 뼈가 짧고 여기가 굵으니까는 근데 내가 이렇게 손목 장난했을 때는 어떻게 되겠어요? 더 휘거나 몸이 같이 나가면 슬라이스 나거나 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리기만 하면, 내가 올라가서 오른팔로 내리기만 하면 뼈가 두 개니까 지가 알아서 돌아서 손목이 또 뒤쪽이 짧고 우쪽이 뼈가 크니까 지가 알아서 스냅을 주고 가게 돼 있다는 거예요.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아셔야지만 그냥 내리면 실제로는 이렇게 내리는 거거든요. 드라이버가 아이언이고 이 연습을 제가 제 제자들한테는 시키는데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이게 떨어지는 거죠. 채를 떨고라 그러죠. 일반 프로들이. 그 이유, 방법을 가르쳐줘야지. 이유로가 이렇게 떨어지는 게 이 관절 떨어지면 내리면 돌게 돼 있어요. 뼈가 하박의 뼈가 두 개니까 내가 내리기만 하면 도는 거예요. 또 자기가 회전을 했잖아. 그리고 그 회전력 때문에도 돌겠지만 또 지구의 중력 때문에도 떨어지겠지만 이런 걸 아셔야지. 그 다음에 저는 답답하죠. 그냥 드라이버만 그냥 멋있게 치고 뭐 하니까는 저거 따라 하려다가 허리 다치고 스트레스 받고 안 됩니다. 자기 몸에 어떤 형태를 알아야죠. 아, 왜 그러는지 왜를 알고 나서 드라이버를 잘 치든지 뭘 해야지. 그립, 내가 채를 잘못 잡고 있는데 볼이 잘 맞을 수가 있습니까? 어드레스를 잘못하고 있는데 볼이 잘 맞을 수 있어요? 그건 말이 안 돼요. 총을 쏘는데 대강 쏘는데 맞겠어요? 잘 겨냥을 하고 있어도 안 맞는데. 자꾸만 여러분들이 알 게 어드레스가 뭐예요? 내가 이렇게 때리겠다는 준비 자세거든요. 준비 자세인데 스피드 때문에 어떻게 돼요? 이렇게 나오겠죠. 그렇지 않아요? 근데 어드레스라는 그 이상한 영어라서 그런지 어드레스라 그러면 그 어드레스라는 동작이 뭐 특별한 동작이 있는지 알아요? 아닙니다. 그냥 준비 자세예요. 내가 너를 이렇게 때리겠다고 준비 자세예요. 그럼 준비 자세가 정확해야지만 잘 맞겠어요? 안 맞겠어요? 내가 내 팔처럼 똑같이 갖고 놀려고 잘 잡아야지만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그런 기본적인 거를 갖다가 생각을 하고 난 다음에 드라이버를 잘 칠 생각을 하셔야지. 무슨 기술이 있는 게 아니에요, 드라이버가. 아이언도 마찬가지고 어프로치도 마찬가지고 모든 샷이 잘 칠 수 있는 준비 과정을 잘 거치고 난 다음에 자기가 뭘 할 생각을 해야죠. 그래서 지금 뼈에 대해서 잘 들으셨죠? 그러면 그 다음에 생각을 바꾸자요. 그러면 이제 드라이버에 대한 생각을 바꿔야 돼요. 거기에 대해서 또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